야, 네 고향이 역 근처다?
아, 그런가?
그럼.
고향이 강남이야.
아,
너 고향이 역삼동이야.
어, 태어난 데가
어. 몇 층이야?
여기 지하.
지하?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어디지?
들어오세요.
와. 와, 근사하네.
어, 그지, 근사하지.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이게?
뭐 테라피 이런 건가? 뭐지?
진짜 어딘지 모르겠다.
여태까지 살면서 처음 가봤네.
오늘은 그 심리 상담을 한번 받아보러 왔습니다.
아,
제가 이제 예전에 심리 상담 받고 좀 도움이 많이 바-, 됐던 부분이 있고, 또 아빠가 또 예, 제가 상담받았던 거를 또 그때 걱정하기도 하시고 그러셨어서
음, 음.
음.
왜 다녔어? 상담을. 아빠 때문에 그랬다고?
음, 음, 그런 게 아니고 나도 막 그때 조금 우울했어가지고.
음, 여러 가지로.
음.
저 때 얘기했었죠. 음,
이게 뭐 그렇게 걱정할 만한 그런 게 아니고 좀 뭐랄까요. 과거의 일을 좀 이렇게 훌훌 털고 좀 마음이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어가지고 같이
음.
음.
한번 와봤어요.
음.
아, 네네네. 네. 네.
헉, 뭐야?
아.
헉, 많다.
더 자세히 보려고 문항이 많아요 요즘에.
음.
문항 체크하다가 눈물 나겠다.
음.
음.
어려워.
어렵죠.
응.
음.
응, 일단 이름 쓰고 아빠.
음.
저런 거 안 해보셨잖아요, 그죠?
아니, 맞지.
<laughs>
분위기가 되게 카페 같다.
벌써 편안해지지, 인테리어가.
네. 병원 같지 않고.
음.
또 공부, 이거 무슨 공부하는 것 같아? 완전히. 고시 보는 것 같아.
문항이 많아요, 요즘에.
못하면 내가 덜 죽냐. 음. 음. 됐네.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정신과 의사 이광민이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예전에도 상담을 한번 해보셨던 적이 아,
네네, 맞아요. 있어요. 네.
음.
꽤 오랜 기간 하셨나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오래 안 했어요. 그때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 뵀었는데 한 서너 번 뵀던 것 같아요.
서너, 아, 많이는 아니네요, 그러면.
음.
네네네네.
아, 딱히 부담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셨고요.
네네네. 네.
왜, 왜 제가 이걸 여쭤보냐면은 사실 저희가 사전에 검사를 살짝
음, 뭐지?
네.
<laughs> 했잖아요.
<laughs> 네네네.
근데 검사 결과가 분석 불가로 나와가지고요.
네.
어? 무슨 말이야?
그럴 수 있나?
말도 안 돼.
분석 불가로 나와가지고요.
어, 그래요?
어머머머.
왜죠?
왜냐하면 대부분 이 번으로 모셨어요.
아, 네네네.
일에서 육 사이에 점수를 하는데 대부분
어머.
네네.
이로 딱 모시고 딱 두 개가 삼이 나왔거든요.
아,
네.
근데 그 삼이 상징하는 게 하나는 내가 어쩔 수 없이 한다.
네.
복종.
음.
어.
예. 그리고 두 번째 또 삼 번 하신 게 내 감정을 억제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검사에서 기본적으로 분석은 안 되는데
네.
음.
굳이 억지로 분석을 한다면 하, 나 이 검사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라 그러니까 하는데 하, 내 감정은 드러내기 싫어 가 이거여서 예.
<laughs> 어. 네네네.
음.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억제하는 게.
네, 약간 누르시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그때 전에 옛날에 상담했을 때도 사실은 좀 더 갔어야 되는데 어느
음.
음, 음.
정도 되니까 좀 제 안, 제 안에서 이제 그만 얘기하라는 뭔가 신호가 오는 거여서 어, 이제는 괜찮아요.
음, 그쵸. 아, 네, 네.
약간 제가 이렇게 그 선생님께도
네.
다 털어놔야 될 텐데.
어.
어, 근데 이 정도만 오픈하고 싶었다. 약간 이런 게 아니었을까 싶어요.
근데 그것만으로도 도움 받으셨던 거고요.
네네네.
음.
어, 예전에 혹시 상담하실 때 그때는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네, 그때는 이제 아빠를 안, 이렇게 안 보고 있었던 상황이어서 내가 아빠를 왜 이렇게 미워하는가를 되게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더 죄책감을 든 게 아빠가 저한테 막 뭐 모질게 하신 부분이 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예.
딱히, 그러니까 직접적으로는. 네.
네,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지라고 이렇게 떠올리면 떠올릴수록 저와 아빠의 문제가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한테 하신 그런 모습들이 싫었던 게 되게 컸고, 그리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엄, 엄마의 어떤 불행이 제 책임 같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왜 나는 항상 그 남자 아빠들은 왜 가해자가 돼?
음.
지금 제 얘기 들어보면 엄마는 피해자고 나는 가해자가 되는 건데.
음. 근데 이제 예전에 상담했을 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랬는데 지금, 아,
예.
네.
어, 내가 앞서가는가 가보지.
<laughs> 옛날에 상담했을 때 완전 가해자라고 생각했을 때니까 아마 지금 상담하면 저렇게 얘기 안 했겠죠.
<laughs> 그래서 그런가.
예,
예, 예.
다르죠.
예.
어.
그렇죠.
음.
어린 시절을 떠올리시면 본인이 어머니를 많이 의지하셨나요? 아니면 어머니께서 본인을 많이 의지하셨나요?
엄마가 저를. 네, 지금도 그러신데 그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음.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힘드시거나 화가 나거나 억울한 게 있으면 그 감정을 따님한테 토로하셨던 거겠죠.
그럼 나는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음. 그게 그게 너무 슬펐던 것 같아요.
세상에.
아유.
한편으로는 감정 쓰레기통의 역할도 하셨던 거죠, 따님이 어머니를 위해서.
네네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속앓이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요즘도 원망을 많이 하세요?
음, 사실 제가 엄마랑 이렇게 직접적인 이야기는 안 하거든요. 방송에 대한 이야기도 안 하고 하는데 음, 방송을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헤어진 사람이니까 방송에 이렇게 나오는 걸 보기 싫을 수는 있지만 나를 위해서는 엄마가 이 방송을 봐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나를 조금 더 이렇게 이해,
이해하는 마음에서.
음.
아, 근데 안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안 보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좀 방송을 이렇게 아빠랑 계속 찍으니까 그런 이상한 또 죄책감이 또 엄마한테는 뭔가.
음.
그러시네요.
네. 그래서 생각해보면 아, 죄책감을 가질 일이 아닌데도 죄책감이 들어요.
딸이 가질 건 아니죠. 자식분들이 네. 죄책감을 가질 이유는 없으시죠. 오히려 부모님이 죄책감을 가지셔야 되는데 지금 역할이 완전 역전돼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이 가정이.
음. 모르겠어요. 저도 왜 자꾸 그런 죄책감이 드는지 모르게. 저는 이렇게 이렇게 양자택일에 하는 그게 아니잖아요, 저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엄마가 나를 이해해줄까 이런 확신은 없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아빠랑 잘 지내보려고 하는 이 과정을 엄마가 이해해줄까?
음.
아니, 잘 모르겠어요.
어렵네요.
그 아빠를 안 보겠어요 할 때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롯이 그냥 엄마 편을 들어드리고 싶었어요. 저 하나쯤은.
음.
얘들 할아버지 오셨다.
어, 씨.
아, 왔어요.
배꼽 인사해야지.
난 늘 잘 자요.
아, 이거 너무 감동이었는데.
음.
꿀락. 야, 야, 저, 저, 저,
너무 힘드셨겠다.
음.
이런 따님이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알고 계셨어요?
몰라. 나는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고 단순하게 살았으니까 그 좋으면 좋은 거고
음. 음.
음.
아니면 아니다고 표현을 하고 살았으니까 깊이 뭘 생각하고 안 살았어.
음.
그냥 내가 철딱서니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음.
근데 저는 참 희한한 게 지은 씨 마음이 너무너무 이해가 가는 게 제, 저는 또 이제 엄마가 두 분이었다 보니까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 엄마랑 통화하면 엄마하고도 통화를 해야 될까?
음. 음.
누가 말하지 않아도 혼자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갖게 돼요.
기계적으로라도 균형을 좀 맞춰야 되지 않을까?
어, 균, 어, 그런 게 자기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강박적으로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음. 자식 입장에서는.
그렇죠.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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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마 지은 씨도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음.
근데 사실은 지금 이 가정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건 두 분의 단절된 관계가 파생돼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까지도 다 붙잡고는 관계를 끊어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비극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모든 게 다 서먹해요. 모든 게 이렇게 모든 관계들이. 근데 뭐 이렇게 뭐 화합이 되고 이런 걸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떻게 하면 각자 마음의 평화를 찾을까 음.
음.
이런.
그 혹시 지금 어머니 건강 상태나 이런 건 좀 어떠세요?
별로 안 좋으세요.
어느 정도 수준이신가요?
어,
일단 그러면 수술, 항암 치료를 하셨고,
하고 이제 그러고 이제 십 년은 지나셨는데 지금 약간 재발 소견이 있는 상, 있어서.
어머.
그건 최근에?
예, 최근에. 그러니까 엄마는 엄마대로 이렇게 또 집에서 오빠 가족이랑 같이 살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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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가족이랑 같이 사세요?
네네네.
그 본가에 같이 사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네. 그러면서 좀 식사도 잘 안 드시고 점점 이게 약간 쇠약해 <laughs> 있어서 제가 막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가서 이렇게 밥도 막 이렇게 갖다 드리고.
음. 아, 최근에도요?
네, 그렇게 하셔야지 좀 식사를 하실 정도로 본인은 본인을 안 챙기시는 편이고 원래도.
아이고.
뭐 아드님이나 따님 입장에서는 지금 비상이시겠네요, 건강 때문에 엄마는.
그냥 그냥 이렇게 지켜보는 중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음.
그냥 제가 이렇게 뭐 엄마 집에 잘 들어가질 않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막 들어가서 엄마를 챙기고 그럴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음? 그거는 뭐 눈치를 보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음.
어, 그
응? 뭐지?
제가 아빠랑 이렇게 만나고 만나고 오빠가 좀 이렇게 싫은 티를 내더라고요. 제가 오빠, 아빠를 이렇게 다시 왕래를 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오빠가요?
네, 왠지 잘 모르겠는데 그랬어서.
왜 그러시지?
네, 질투 같은 느낌인데요.
아,
어... 질투게, 질투일까요? 근데 제가 뭐를 한 건 없는데. <laughs> 왜냐면 저 경제적인 것도 다 사실 오빠한테 양쪽에서 다 지원이 가고 지금은 사실 거의 제가 뭐를 얻을래 얻을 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음.
엄마도 아빠고 다 그냥 오로지 뭐 아들 아들 하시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들.
아유, 저 마음이 어떨까.
뭐
세상에. 근데 뭐 조금이라도 좀 서운해하거나 싫은 티는 안 냈어요, 아들이.
안 해.
아버지한테는 안 하지만 지은 씨한테는 했을 수 있잖아요. 그건 아버지가 모르시니까.
안 해. 걔가 그렇게 싫은 소리 할 놈은 아니야.
음.
피차에 쟤, 쟤들 둘이도 대화가 없는 것 같아.
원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잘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 대화가 없으면.
네, 맞아요.
그리고 대화가 없이 살았거든.
음,
근데 오롯이 지은이가 둘러쓴 것 같아.
음.
그 감정들 다. 좀
맞아요.
음,
모든 걸 다 둘러쓰고,
예.
그래요.
그러니까 더 심각한 거지, 그런 쪽으로.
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음.
책임감을 굉장히 막 본인이 다 이렇게 업고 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어, 맞아요.
네.
음.
저는 이렇게 좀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왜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따지고 이렇게 좀 싸워볼 법도 한데 이렇게 한번 딱 당황하고 나니까 이렇게 그 다 차단 <laughs> 네네네 네.
보기 싫다. 보기 싫다.
아, 엮이고 싶지 않다. 왜 저러지 뭐
그 대신에 그게 더 어머니한테는 조금 더 걱정이 되기는 하시겠네요.
그럴까요? 근데 근데 그래도 항상 가장 중요할 때는 아들아들 하시거든요. 제가 진짜 최선을 저는 사실
저게 마음속 깊이 남아있네, 지은 씨가. 무조건 아들아들 한다는 게.
음.
음,
계속 저 얘기를 하네.
아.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지금 엄마랑 조금 이렇게 멀어진 데에도 그 그런 배신감도 좀 있어요.
음.
왜냐면 제가 저는 정말 제 인생을 바쳐서 엄마한테 충성을 다했다고 생각하고, 예.
그쵸. 아버지랑 결혼까지 했으니까요.
그것도 오로지 그냥 다 엄마, 엄마가 완벽한 내 편이 있다라는 그거의 힘을 이제 얻으시라고 그렇게 했던 건데 조금 나중에 이제 엄마랑 조금 이제 다툴 일이 생겨가지고 제가 그랬거든요.
난 이렇게까지 했는데.
내가 엄마를 위해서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이런, 이런 말을 하냐 이러면서 내가 엄마 때문에 아빠도 안
음. 아, 그래, 섭섭할 수 있죠.
말론.
보고
네.
그렇지.
이렇게 했는데, 근데 엄마도 그때 뭐 화가 나셔서 하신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누가 그렇게 하라 그랬냐고
아, 누가 시켰냐?
그러시는 거예요. 그 말이 비수처럼 이렇게.
그쵸, 그쵸. 양쪽 다 버림받는 느낌이잖아요, 그거는.
네.
음.
음.
아이고.
음.
그랬어요. 그래서 되게 뭔가 배신감도 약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그, 그런 있을 때 뭐 엄마가 가끔 이렇게 막 문자를 되게 길게 막 저한테 막, 막 보내실 때가 있는데 그런 걸 이렇게 보면 이제 항상 오빠랑 엄마를 우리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
아.
또 우리를 뭐 <laughs> 그런 것도 좀 서운하죠.
맞아.
음.
저게 뿌리 깊어. 오빠만.
결국에는 그래도 중요한 내, 내 역할이 꼭 필요할 텐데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음. 많이 서운했겠어요.
진짜 서운했겠다.
지은 씨도 어렸을 텐데.
그러니요.
음, 지금이야 아이들 낳고 뭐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때는 지은 씨도 애기였으니까 그게 일방적으로 얼마나 서운하고
네.
근데 어머니도 본심은 아니었을 텐데 말이 그렇게 또 나가신 것 같기도 하고.
섭섭하게 들렸을까요? 원래 가족이 그래요.
네.
참
원래
그렇죠.
이게
맞아요.
가족이 참
맞아요.
그 마음이 아니셨을 텐데 그냥 속, 속상한 마음에 뱉은 말인데 지은 씨 마음에는 비수가 꽂힌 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힘들겠다.
아, 참 어렵네요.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네.
어.
아버님이 은근히 책임감이 강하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책임감이요. 그 오빠의, 오빠를 생각하는 아빠의 마음, 그 책임감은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그쵸, 오빠 오빠구나.
엄마 아빠가 참 안 맞고 사이가 별로였지만 공통점이 있다면 오빠에 대한 어떤 맹목적인 애정이랄까?
하, 두 분이 맹목이라기보다는 전 경쟁으로 느껴졌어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지금도 그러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거기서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는 오빠도 만만치는 않으셨겠다.
<laughs> 모든, 그러니까 모든 길을 다 엄마 아빠가 막 닦아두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오, 오빠라는 존재가 딱 떠오르, 이렇게 떠오르면 제가 좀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이렇게 조금 좀 표현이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뭐 대접을 좀 덜 받는 <laughs> 네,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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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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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상대적인 박탈감이 충분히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자꾸 그런 거 생각 안 하려고 해요.
네, 네.
사랑을 덜 받았다. 뭐 그런 얘기겠죠.
아.
음.
정둘 곳이 없으셨구나. 음.
맞아요, 그건 뭐.
공감하세요, 이게.
그렇죠.
음.
근데 워낙에 제가 그 똑똑하고 잘 커주니까 저 오빠만 또 데리고, 데리고 다니는 것도 뭐 그렇게 칭얼거리지 않으니까 그냥 아줌마한테 맡겨놓고
오빠에 비해서. 음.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쌓이고 쌓인 거지, 딸은.
음.
쌓인 거 맞아요.
다 느꼈구나.
어, 왜 난 이렇게 안 데리고 다니고.
근데 또 아까 딱 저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너무 정확한 게 또 그걸 다 받아서 행복할 것만 같은 오빠도 자라나는 과정에 또 그게 얼마나
그렇지, 맞아.
힘들지.
힘들었을까. 예.
관심이 또 몰리면 또 힘들지.
맞아요.
나 저런 말 할 줄 깜짝 놀랐네.
음.
두고두고 저, 저 때부터 생각했어요. 왜 오빠만 챙기지, 뭐 했지.
근데 저 얘기는 진짜 오래전부터 했던 것 같아.
그게 쌓여온 거예요, 지금.
음.